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것은 다음주 픽업에 나오면 꼭 뽑아야 할 캐릭터들입니다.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베라딘입니다. 베라딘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이제 방마자가 중첩이 되는 이제 되게 사기적인 패시브이고, 이게 풀 중첩이 될 경우는 추가 행동이 되어서 두 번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이제 법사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라인에 서서 딜과 탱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뭐 탱 같은 경우는 이 패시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나 블레이드를 해가지고 주문력에 이제 40% 해당되는 보호막도 걸고, 그 다음에 아이스 미사일도 이제 딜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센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딜과 탱을 동시에 할 수 있으니까는 이 캐릭터도 이제 여러분들이 나오면은 꼭 뽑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직 같은 경우는 이제 magician 쪽은 딜 쪽이고요. Wizard 쪽은 디버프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서 이제 플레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신의입니다. 기신의 패시브 같은 경우는 아군의 TP가 0이면은 턴 종료 시 플러스 2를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 기신의를 5각성 이상 하신다면은 턴 종료 시 플러스 1이 아니라 플러스 2를 해주니까는 굉장히 이제 이론상 아군들이 TP 2, 3짜리 스킬들을 무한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신에는 꼭 과금적 여유가 좀 되신다면은 5각성 이상 해주시면은 매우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기신의 스킬들이 침묵이라든지 이제 반각이라든지 여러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서도 역전각을 좀 많이 보여주는 캐릭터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직으로는 다크메이지는 디버프 계열이고요. 그다음 magician 쪽은 딜 쪽이니까는 이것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듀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뽑고 싶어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일단 패시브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상대방의 이제 범위 공격 말고는 이제 모든 평타와 단일 스킬을 대신 맞아주는 사기적인 이것 또한 패시브죠. 그래서 듀란은 이제 마장기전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컨텐츠에는 만능으로 들어가는 캐릭터이니까는 이 캐릭은 무슨 수를 쓰더라도 꼭 뽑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전직으로는 이제 아머나이트는 디버프 계열 쪽이고요. 팔라딘은 탱 계열이니까는 이것 또한 참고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쿵그리어입니다. 이게 저도 그냥 보기에는 이제 딱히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제가 대리 컨텐츠로 한번 써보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딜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은 좀 뽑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패시브로는 이제 속성별로 스킬을 사용했을 때 거기에 맞는 이제 속성으로 캐릭 스탯들을 강화를 하는데, 이게 모든 강화 패시브에 주문력이 들어가 있고, 불 같은 경우는 치확, 그 다음에 얼음 같은 경우는 주문력에 이제 비례한 보호막, 그 다음에 전격 강화 같은 경우는 스킬 사거리가 플러스 1이 되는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게 붙으니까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여러분들 딜러가 없으시다면은 이 쿵그리어를 뽑으셔서 쓰시는 것도 강력 추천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전직으로는 이제 magician은 딜 쪽이고요. wizard 계열은 디버프 계열이니까는 이것 또한 참고해 주셔서 다음 주 픽업 원하시는 거를 다들 뽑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전직에 대해서 간혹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이 전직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wizard를 쓰고 있다고 하더라도 magician 쪽을 선택하셔가지고 이걸 뚫어주시면은 여기 지금 이 두 번째 매직 스피어까지 rank up을 하시게 되면은 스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공용입니다. 요쪽 것도 쓸 수 있고 저쪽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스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wizard를 쓰더라도 magician 스킬이 좋다 그러면은 magician 스킬을 가지고 오셔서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클래스 옵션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올라간다 그러고 어떤 분들은 안 올라간다 그러시는데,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제 이 magician 등급을 3등급까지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메이지도 3등급 이상 올린 거고, 뭐 wizard도 3등급 이상 올리셔가지고 스탯을 받는 거고요. 이걸 스탯을 이제 3등급까지 올리지 않으시면은 이 클래스 옵션 정보에서 이 획득 능력치를 획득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능력치를 획득하시려면은 꼭 3등급 이상까지는 이제 올리셔가지고 스탯을 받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다른 캐릭터들도 좋은 애들이 많지만 개인적으로 이 네 캐릭터들은 꼭 뽑았으면 하는 캐릭터들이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